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칠월 육일, 칠월 육일 산행 시작하기 전에 이 분위기 좀 한번 보려고 이렇게 사진 찍었어요. 그런데 이쪽은 중간중간에 아직 분비나무가 보이는 거 보니까 이, 이쪽도 능선이 별 볼 일 없을 것 같아요. 이 분비나무 있는 쪽은 제가 웬만하면 이 능이 산행할 때는 피하는 쪽이거든요. 그래서 저쪽으로 능선 쪽으로 타고 분비나무가 없고 그런 쪽으로 한번 탐색을 할까 생각 중입니다. 아, 어제 밤에는 모처럼 만에 꿀잠 잤네요. 어제 빡시게 놀아서 그런가? 이따가 또 포인트 지점에 가가지고 사진을, 아니 동영상을 찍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따가 포인트 찾으면 어제 영상 계속 연결되는 거니까요. 연결해 갖고 다시 한번 올릴게요. 오늘 산행 시작해서 한 삼십 분 정도 지났나? 그 정도 좀 못 지났나? 자, 능이 하나 발견했어요. 야, 이쪽 산에는 떼능이가 없네요. 여기 딱 딸랑 요 두 꼬다리인데, 야, 어제보다 그나마 <laughs> 수분이 좀 빠졌어요. 그나마. 야, 이런 식으로 날씨가 조금 따뜻하면 이게 해가 좀 뜨고, 어, 저기 하나 또 있다. 네, 요건 바웃돌 밑부분만 비를 안 맞았네. 아, 이렇게 날씨가 조금 받쳐주면 얘들이 다시 수분이 다 빠져서 뽀송뽀송해질 건데, 그렇게 될 확률은 없을 것 같아요. 이제 거의 끝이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, 요번에 수요일이나 목요일날 그때, 아, 목요일부터 비 온다고 했나? 그 비 오면 완전 끝이죠, 뭐 이제. 자, 요렇게 오늘도 첫 스타트는 이 두 꼬다리로, 예, 아우, 여기 벌레가 파먹었네, 이쪽은. 이렇게 좀 노균이 됐어요. 어. 자, 첫 스타트는 이렇게 여기 이쪽에서 한 꼬다리 이렇게 봤습니다. 자, 이따가 또 연결할게요. 봤습니다. 이번에는 개체수가 좀 있네요. 자, 여기부터 이쪽으로 얘들도 능이고, 얘는 여기다 짬뽕 한 그릇 딱 넣어서 먹어도 될 것 같고, 저기 보이나요? 자, 얘들은 이거는 쟁반입니다. 쟁반. 짬뽕 그릇도 아니고 쟁반입니다. 어마어마합니다. 야, 이쪽 산에 와서 처음으로 이렇게 큰 것들을 봅니다. 자, 이 돌기가 비 와가지고 떨어져 가지고 토요일쯤에 왔으면 아주 작살났을 것 같은데, 우와, 이건 대두 엄청나게 깁니다. 자, 보입니까? 예, 어마어마합니다, 크기. <laughs> 야, 엄청납니다, 크기. 장난 아니네. <laughs> 이걸 어떻게 갖고 와? 다 찢어야지. <laughs> 자, 이것도, 야, 이쪽 거는 대가 진짜 실합니다. 야, 어, 토요일날, 토요일날 땄으면 아주 작살 났겠는데. 아, 그, 그나마 얘들이 우산을 해줘서 얘는, 어, 저기 벌거지도 있네. 그나마 안에 돌기가 좀 살아있습니다. 역시 고산산행의 묘미입니다. 이게 힘들어도 힘들어도 한번 보면 스트레스가 쫙 날아갑니다. 아, 끝내줍니다. 야, 벌레. 어, 이거, 이거 민달팽이. 아, 너 여기 있어라. 자. 아, 어제 저쪽 능선 타면서 그 무거워갖고 아주 그냥 물탱이, 그나마 오늘은 물탱이가 그렇게 심하지가 않네. 들물탱이네. 여기 저 위로 올라가면 또 있을 것 같아요. 아주 좋습니다. 경사 심하고 희한하게 소나무 큰 거 있는데 이렇게 있네. 자, 분위기 한번 보세요. 어떤 분들은 가을능이도 엄청 나오겠다고 하는데 이런 자리 가을능이 안 나와요. 토질이 전혀 틀려요. 자, 이따가 또 연결해서 찍을게요. 아, 이쪽 능선이 능이가 좀 있네요. 저 밑에서 아까 대물능이 보고 나서 옆에로 치면서 올라오다가 돌아왔는데, 자, 또 이렇게 발견했습니다. 오늘이 칠월 육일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. 자, 요거는 소나무, 소나무가 가려서 <laughs> 이쁘죠? <laughs> 소나무가 딱 가리고 있어가지고 능이가 쌩쌩합니다.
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얘는 굴러 떨어졌어. <laughs> 왜 굴러 떨어졌는지 모르겠고, 이쪽에 더 없나? 한번 또 찾아볼게요. 지금 잠깐 쉬면서 떠들어 보려고 여기 바우돌 위에 앉아있는데 저 밑으로 떨어지면 좀 아플 것 같아요. 아우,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여기서 막걸리 한잔 하고 또 이쪽 능선 하나 타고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. 이 능이가 물을 너무 많이 먹었고 물 반 능이 반 그랬더니 한 삼십 킬로미터 넘게 지고 다니니까 도저히 못 다니겠어요, 오늘은. 이게 수분 빠지면 십 킬로미터도 안 될 것 같은데 막걸리 한잔 하고. 자, 막걸리. 이거 막걸리 이 상표 보이면 안 된다고 했고 다 뜯었어요, 제가. 자, 오늘 날짜예요. 어? 근데 야, 유월 구일날 나온 거네. 어째 맛이 좀 아유 찐하더라. 아이 파리 새끼들 겁나 이끄네. 아, 여기서 아우, 좀 앉아서 있다가 저쪽 돌아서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. 차 있는 데까지 지피에스로 보니까 한 이 점 삼 킬로미터 정도 되더라고요. 직선거리니까. 그러면은 한, 한 삼, 사십 분, 오십 분, 그냥 바로 내려가면 사, 오십 분 걸리는데, 여기 탐색하고 그러면은 한, 한 탐색하고 천천히 내려가면 한 두 시간 정도면 내려가겠네요. 그래갖고 오늘은 아유, 저 무거워가지고 빨리 하산해가지고 정리 좀 하고 내일 와야 될 것 같아요. 이 능이가 오늘 하루 그래도 이 해가 바짝 나가지고 마르면 내일 정도에는 조금 뽀송뽀송해질 것 같아요. 근데 모레 또 비 소식이 있어가지고 모레는 안 될 것 같고 내일 빡시게 한번 타보려고요. 내일은 한, 한 십오 킬로미터 정도 걸어 다녀야 될 것 같아요. 내일, 내일 아니면 이제 능이 끝날 것 같아 갖고, 사람들이 대부분이 이제 여름능이 여름능이 하는데 이게 사실 봄능이에요. 봄능이. 봄능인데 사람들이 그 여름능이 여름, 여름에 가까워지면서 나오니까 여름능이라고 하는데, 지금 봄날씨 같았던 저쪽 팔백, 구백 고지 그런 데는 다 망가졌고요.
이제 이쪽은 싱싱하게 올라옵니다. 비도 안 맞았어요. 아, 좋습니다. 계속 돌다가, 야, 여러가지 방송을 어떻게 찍을까 생각하다가 얼떨결에 본 자료입니다. 자, 요거는, 요건 사진 카메라고요. 잠깐만 있어봐요. 내가 요, 요, 내 거. 아이씨. 보이나? 네. 보이나? 요거 제가 저기 이 고도를 보여드릴게요. 요거를 일단은 요걸 지도를 좌표를 안 보이게 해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좌표를 안 보이게 하려면, 아, 이걸 화면을 줄이면 되겠구나. 자, 요거, 요거 다른 거는 못 보여드리고요. 이 고도만 보여드릴게요. 고도만. 고도만. 자, 우리나라고요. <laughs> 요거 화면 키우면 좌표까지 나와갖고 우리나라 다 나와요. 예. 천백육십일 고지네요. 자, 여기 봤고요. 이렇게 옆으로 또 오다 보니까 얘들도 싱싱합니다. 지금 올라오는 것도 있고, 자, 아, 아, 얘들도 뭐 이 정도면 싱싱한 거죠. 쓸만하잖아요. 예. 못 써요? 못 쓰면 버리고 가고. 자, 그래서 또 여기서 또 한 군데 발견했습니다. 더 키워야 되는데 여길 또 언제 와? 한 바퀴 돌면 끝나는데 내년에 나와야지. 요 큰 거, 요 그나마 싱싱한 거 그런 것들 채취해 갈게요. 예. 자, 이렇게 이거 어려도 그냥 땄어요. 요거 비 맞으면 뭐 상품성도 없어지고 그러니까 좀 어린데 그냥 땄어요. 그리고 산이 높아가지고, 아니 뭐 어차피 해마다 나는 능인데 뭐. 자, 이렇게 땄고요. 아까 막걸리 먹으면서 좀 떠들다가 이렇게 돌고 하산하려고 내려오다가, 예, 본 거예요. 자, 요렇게. 자, <clears throat> 요거는 그나마 돌기는 떨어져서 싱싱하고, 요놈도 크면은 마, 많이 컸을 것 같은데 제가 그냥 땄어요. 요즘에 요런 거 보기 힘드니까 그냥 땄어요. 오늘이 칠월 육일이에요. 칠월 육일날 이렇게 됐으면 얘는 팔월 초까지 가는 놈이에요. 비만 안 오고 조금 비만 어쩌다 한 번씩 오면 이 팔월 초까지 가는 이십 일 가까이는 살더라고요, 얘들이. 예. 그래서 요런 거, 그리고 비 맞은 놈, 비 맞은 부분은 요렇고 비 안 맞은 부분은 좀 그나마 괜찮아요. 예. 제가 제 채널, 이 유튜브 채널 개설했으니까 요걸 보시면서 계속 보시면서 하나하나. 이 새끼도 못 쓰겠네. 어우, 저거는 괜찮네. 저기 보여요? 예. 개설해 가지고 보여드릴 건데, 오, 여기는 다 그냥 막 올라오네 이제. 오, 요거 봐라, 요거 봐라. 쌩쌩한데, 흐흐. 제가 여름능이 찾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, 그 한 방에는 못 알려드리고 이렇게 조금 조금씩은 알려드릴 거예요. 한 번에 이렇게 알려드리면 꽃송이 같은 결과물이 나올 것 같아요. 제가 사실 꽃송이는 키로에 삼십만 원도 받고 삼십오만 원 그렇게 해서 받았는데, 해마다 조금씩 사람들 알려주니까 그 사람들이 이 사람 저 사람 데리고 와가지고 다 주워가고 뭐 그러다 보니까 나는 뭐 또 산으로 올라가야지 더 힘들겠다고 더 힘들겠다고 그러다가 에이, 너는 못 쓰겠다. 넌 그냥 여기 여기서 그냥 아우 아우 여기 능이 나는 땅입니다. 새끼나 쳐라. 여기서 내가 밟아줄게. 어. 아, 그냥 밟아놨어요. 그때 알려줬더니 아유, 이 사람 저 사람 막 많아져 가지고 아유, 그 다음부터 다니기도 싫고. 그때는 꽃송이가요, 아, 그냥 큼직큼직하게 클 동안 그냥 기다렸다가 따도 상관이 없었어요. 그런데 지금 주먹만 해주면 그냥 다 따가 버리니까, 그때 뭐 내가 뭐 사람들 많이 데리고 다니면서 밴드 활동이다 카페 활동이다 하면서 많이 공개한 내 잘못이지. 그렇게 하고 나서 재작년 그때 저기 내가 꽃송이 따서 갖고 가는 약초장 있는데 거길 갖고 갔더니 그때까지만 해도 그래도 한 칠, 팔만 원씩 넘겼는데, 올해 한 번씩은 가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어느 정도 따올까 하고 갔더니 삼만 원씩 놓고 가래. 그래서 저는 꽃송이를 진짜 포기하면서부터 지금 꼴 보기도 싫어요. 자, 이제 여기 아까 따놓은 거랑 저 밑에 따놓은 거 고, 요것도 한 이, 삼 킬로그램 될 것 같네요. 요거를, 요거 성한 거 요거만 빼고 다 쭉쭉 찢어가지고 갖고 내려가야죠. 아, 무겁다, 무거워. 이거 어떻게 갖고 내려가. 자, 이따 내려가가지고 내려가면서 또 보이면 또 찍을 건데 이제 한두 개 보이면 안 찍을 거예요. 자, 여기서 종료합니다. 좀 전에 싱싱한 거 있던 밑에 쪽, 밑에 쪽에서 왔는데 얘들은 왜 이렇게 바닥에 딱 달라붙어 있어? 찐득이도 아니고. 보면, 아휴, 얘들도, 야씨, 못 먹었는데 딱 해갖고, 뭐, 그나마 좀 색깔은 괜찮은데, 아, 나 능이 썩는 냄새 진짜 싫어가지고, 아우, 나씨, 이게 뭐여, 뭐여. 다 떨어서 놓고 그냥 찢어갖고 갈만한 것들만 이렇게 닦게요. 에이, 벌레 새끼. 자, 이런 거는 이게 놓고, 이게 여기 또 찾으면 있을 것 같은데 이런 것만 있으면 아유, 못 갖고 가는데. 지금 가방도 꽉 차고 해가지고. 자, 일단 메꾸다리 여기서 또 닦고 한번 돌아볼게요. 능이를 찢어서 넣는데도 가방이 거의 다 차가지고 이거 겁나게 무거워요. 야, 이걸 갖고 내려가야 되는데, 아이, 그냥 내려갈래요. 내일 되면 좀 가벼워지겠지, 저쪽 것들은. 하, 내일도 다시 한번 저 반대 능선을, 반대 능선이 아니고 저 옆 능선을 한번 타봐야 될 것 같아 가지고요. 내일 되면은 그나마 수분이 더 빠질 거예요. 지금 아까운 것들이 너무 많아요. 수분이 좀 빠졌으면 좋겠어. 내려가다가 또 보여도 아유, 지가 따라오려면 따라오라고 하고 그냥 내려갈래요. 아, 지금 아우, 너무 막 이 장갑으로 이렇게 목을 맞았더니 목도 따갑고, 아우, 이 가을능이나 지금 이쪽 지금 능이나 아우 똑같네. 목이 너무 따가워갖고 쓸리고 막 능이 독인가 그 겨드랑이도 아주 죽겠어요 지금. 아, 음, 가을에 능이 딸 때 그때 겪던 그런 거랑 지금 똑같은 기분이라 얼른 내려가서 씻고 약 좀 바르고 이따가 내일, 내일 다시 또 촬영을 할까 생각 중입니다. 야, 이쪽 산도 나오긴 많이 나오는데 지금은 좀 많이 내려와 가지고 없을 것 같아요, 여긴. 그리고 낙엽이 너무 많이 쌓여 있어 갖고 능이가 자생하긴 좀 그래요. 한 지금 팔백 꼬지, 구백 꼬지, 구백 꼬지 좀 넘는구나. 하, 여기서 이쪽으로 타고 능선 타고 하, 저쪽 비박했던 데 가가지고 텐트 걷어가지고 내려가려고. 텐트까지 들면 또 뒤질 것 같은데. 영상 여기서 끝내고요. 이따 정리해서 올릴게요. 구독, 좋아요 많이 부탁드려요.